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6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 말씀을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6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교회는 두 가지의 큰 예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3년 반 동안의 공생애를 살아가실 때 어떠한 제도나 조직을 만들거나 갖추지 않으셨는데 유일하게 두 가지의 예식만은 친히 제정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28장 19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뭘 주고? 세례를 주고. 그렇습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큰 예식은 바로 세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라 말씀합니다. 식후에 또 잔을 가지시고 감사기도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서 큰 두 가지의 예식은 바로 세례와 성찬입니다. 흔히 성찬을 얘기하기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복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떡을 떼며 잔을 받지만 떡을 떼며 잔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임재하시고 함께하시는, 그래서 칼빈이 주장한 영적 임재설을 오늘날 개혁교회는 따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잔을 받는 것이 아니라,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떡과 잔을 받을 때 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임재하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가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예식이 바로 성찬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왜 성찬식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될까요? 이 성찬식 안에는 수많은 의미와 메시지가 담겨져 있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딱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자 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젊은 청년들이 유명한 해변가로 버스를 타고 여행을 떠납니다. 버스 안은 즐거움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앉은 앞자리에는 늙고 허술한 옷차림의 사나이 남자가 조용히 창밖을 응시하면서 앉아 있습니다. 젊은이들의 흥겨움과는 반대로 무거움과 침묵 속에서 말없이 창밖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버스 안은 초기에 흥분이 가라앉고 차분해지자 젊은이들은 점차로 버스 앞에 앉아있는 그 한 남자에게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는 누구일까? 그는 어디로 가는가? 도대체 무슨 사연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젊은이들은 그 남자에게 조금씩 말을 건네옵니다. 그 사나이의 이름은 빙고였습니다. 그는 죄를 짓고 4년간의 감옥살이를 마치고 방금 출옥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에게는 부인과 세 딸이 있습니다. 그러나 3년 반 전에 그는 부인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여보, 나는 오랫동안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오. 나를 기다리지 마시오. 당신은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재혼해도 좋소. 그 이후 3년 반 동안 아내는 감옥에 있는 그 남편에게 편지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빨리 출옥이 된 그는 출옥 직전에 다시금 아내에게 편지를 띄우게 됩니다. 나는 지금 집으로 돌아가오. 당신이 만일 나를 용서하고 나를 받아준다면 그 표시로 우리 집 앞에 보이는 참나무에 노란 손수건을 걸어주겠소. 만약 노란 손수건이 없으면 나는 그냥 그 길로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떠나겠소.
버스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사연을 듣고 그 버스 안은 서서히 술렁이게 됩니다. 그리고 긴장감이 넘쳐나지요. 과연 이 남자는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그의 아내와 자녀들은 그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을까? 노란 손수건이 참나무 위에 걸려 있을까? 사람들은 조바심이 났습니다. 버스가 그 남자의 집을 향하여서 서서히 달려가고 있을 때 5km, 3km, 1km를 남겨뒀을 때 그 버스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과연 이 남자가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궁금증이 계속해서 마음속에 생기게 되죠. 드디어 버스가 마을에 들어서게 됐고 코너를 도는 순간 그 남자가 말했던 집 앞에 버스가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집 앞에 참나무를 보면서 함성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어떤 청년들은 서로 얼싸안으면서 감격의 눈물을 쏟게 되죠. 그 참나무에는 노란 손수건이 한 장이 아니라 수백 장이 걸려 있었습니다. 나무 위에도 나무 아래에도 낙엽이 깔린 곳에도 주변의 잔디 온통 노란 손수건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리고 감동하게 됩니다. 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그러한 감동을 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이야기가 용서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찬은 나무에 달린 노란 손수건과도 같습니다. 성찬 앞에 서면 우리는 용서의 손수건, 노란 손수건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찬의 핵심은 바로 용서입니다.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다시 말해서 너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피 흘리고 살이 찢긴다라는 것입니다. 성찬을 받고 성찬을 기억하라는 것은 용서의 떡을 먹고 용서의 잔을 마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받는 것만큼 행복한 것이 있을까요?
라비 제커 라이어스라고 하는 분이 용서라는 설교를 하면서 한 초등학교 선생님의 글을 인용한 적이 있습니다. 수업이 끝났다. 그 아이는 떨리는 입술로 내 책상 앞에 왔다. 선생님, 새 종이가 있나요? 이번 건 망쳤어요. 나는 온통 얼룩진 종이를 받고 깨끗한 새 종이를 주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지친 마음을 향해 속삭였다. 얘야, 이번에는 더 잘해보렴. 하루가 끝났다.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 주님, 새날이 있나요? 오늘은 망쳤어요. 주님은 온통 얼룩진 내 날을 받고 깨끗한 새 날을 주셨다. 그리고 나의 지친 마음을 향해 속삭였다. 얘야, 이번엔 더 잘해보렴. 여러분, 잘 살아보고 싶었고 인생의 그림을 잘 그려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삶은 어떠합니까? 얼룩진 도화지처럼 또 망쳤고 또 구겨진 삶이 여러분들 가운데 펼쳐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겨지고 얼룩진 우리의 날을 받으면서 또다시 우리 인생 가운데 새 날을 펼쳐 보이시면서 내밀면서 괜찮아, 이번엔 잘해보렴. 나와 동행하면서 다시 한번 거룩하게 살아봐. 이러한 메시지로 우리 인생 가운데 새 날을 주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당당하게 이 하루를 걸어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성찬을 기념하라는 것은 나는 너를 불쌍히 여기고 용서한다라는 메시지를 항상 잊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너의 인생 가운데 새 날을 끊임없이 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고 우리의 허물이 사함을 받는 이것만큼 기쁘고 행복한 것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32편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쉬운 성경으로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용서받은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그 죄가 많은 사람들, 아니 하나님 앞에 드러났을 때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통곡하며 울면서 침상을 눈물로 띄우기까지 회개의 눈물을 쏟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허물을 사해 주시고 그의 죄를 가려주시는 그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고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의 선포를 시편 32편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찬을 받고 성찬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신 그 은혜가 성찬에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용서의 잔을 받아들고 용서의 떡을 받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떠해야 될까요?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억하십시오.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용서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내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받은 사랑으로 이제는 세상 가운데 용서하는 사랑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기억하십니까? 형들의 손에 팔렸던 요셉, 굴곡진 인생을 살았던 요셉. 그런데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애굽의 총리가 되고 애굽에서 아내를 얻어서 자녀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녀의 이름 속에는 놀라운 요셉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17세 형들의 손에 팔리고 13년 동안 갖은 고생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가 된 후에 결혼하여 자식을 낳았을 때 그 자식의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볼까요? 창세기 41장 50절에서 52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서 자식의 이름을 지었을 때 첫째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습니다. 이 므낫세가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따라할까요? 잊어버리다, 용서하다. 그게 바로 므낫세입니다.
내가 잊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형들의 손에 팔려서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울며 애걸복걸하며 살려달라고 그토록 형들에게 애걸했는데 형들의 손에 버림받고 종으로 팔리고 감옥에까지 던져졌던 요셉의 인생, 천하의 권력을 쥐었을 때 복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총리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그가 선언했던 고백이 바로 용서였습니다. 내가 형들을 용서하겠다, 잊어버리겠다. 은혜 받은 인생의 삶의 출발이 바로 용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받은 인생은 용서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권력을 쥐고 복수할 수 있었지만 복수하지 않고 첫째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하면서 내가 과거를 잊어버리겠다, 지워버리겠다, 형들의 모든 삶을 용서하겠다라고 하는 위대한 선언을 하고 나아가는 요셉의 모습, 이게 신앙의 첫걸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의 잔을 받아들고 용서의 떡을 먹는 인생의 첫걸음이 바로 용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설날 때 서귀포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여러 군데 인사할 때가 있어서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었죠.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교회가 많이 부흥했다면서요. 기적이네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벌써 성도수가 150명이 되었다면서요. 200명이 되었다면서요. 아멘 했습니다. 아직은 그렇게까지 안 됐는데 그렇게 될 줄 믿고 아멘 했습니다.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밤에 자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에 놀라운 부흥을 주셔서, 기적 같은 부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잠이 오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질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부흥? 부흥? 부흥이 무엇이냐? 부흥이 무엇이냐? 계속해서 누워있는데 제 마음속에 그런 질문을 던지시더라고요. 숫자가 늘어난 것이 부흥이냐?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부흥이더냐? 여러분, 성경 속에 신구약 66권 속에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 딱 한 번 등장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박국 3장 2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러분, 성경에 유일하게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 하박국 3장 2절에 등장합니다. 주여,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에 나타나는데 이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뭐죠? 리바이벌, 회복, 부흥이라는 단어인데 라틴어로 이 리바이벌은 두 개의 단어가 더해진 겁니다. Re, 다시, vivere, 살다. Re vivere, revival, 다시 산다, 다시 살아난다. 이것이 바로 부흥이라는 단어입니다. 단순히 숫자만 늘어나는 것이 부흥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역사, 다시 살아내는 역사가 바로 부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받았으니 사랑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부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 용서받았으니 용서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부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복받았으니 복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인생이 바로 부흥의 인생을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숫자만 늘어나는 것이 부흥이 아니라 살아나는 역사, 살아내는 역사, 용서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역사, 십자가를 지고 세상 속에서 용서의 삶, 사랑의 삶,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부흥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용서의 잔을 받을 것입니다. 용서의 떡을 받을 것입니다. 이 용서의 잔과 용서의 떡을 받고 세상 가운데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성찬은 나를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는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 용서의 메시지를 받고 세상 속에서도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결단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흐르는 보혈, 강물되어 내 인생을 적시고 수많은 인생을 적시는 이 보혈의 능력, 이 찬양을 우리 함께 고백하고 성찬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거친 주의 십자가 흐르는 보혈 강물 되어 내 영혼 깨끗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을 이으신 주님의 보혈 내 평생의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거친 주의 십자가 흐르는 보혈, 흐르는 보혈 강물 되어 내 영혼 깨끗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을 이으신, 하늘과 땅을 이으신 주님의 보혈 내 평생의 자랑은, 내 평생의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돼. 주의 보혈 흐르는데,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우리 한번 결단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성찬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받아 먹으라, 받아 마시라. 용서의 잔을 마시고 용서의 떡을 먹어라. 너의 인생 가운데는 날마다 새날이 준비되어 있다. 어제 삶이 어떠했든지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앞에 나와서 너의 모든 죄를 자복하면 내가 너의 모든 죄를 도말하겠다. 깨끗이 씻어버리겠다. 그리고 너의 인생 가운데 새날을 또한 허락해 주겠다. 용서의 잔, 용서의 떡을 마시고 세상에 나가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용서의 삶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라. 하나님, 제가 오늘 귀한 성찬을 받는데 그 성찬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 용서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성찬의 자리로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성찬을 받고 세상 속에서 용서하는 삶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 가지고 우리 한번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고 성찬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친히 제정하신 성찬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받아 먹으라, 받아 마셔라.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흘리는 바 곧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용서의 잔을 받고 용서의 떡을 먹어라. 너의 인생 가운데 용서의 강이 흐르고 있으니 언제든지 내 앞에 나와라. 누구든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너의 모든 죄를 사하고 용서하고 너의 모든 죄를 도말할 것이다. 너의 인생 가운데 새날을 날마다 내가 허락할 것이다. 성찬으로 나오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가 용서의 잔을 마시고 용서의 떡을 먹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 또한 우리가 용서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 이러한 용서의 메시지를 마음에 담고 이 성찬의 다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 잔을 먹고 마실 때 정말로 내 자신을 분별하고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주의 성찬의 자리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성찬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용서의 메시지를 떡과 잔을 나누며 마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심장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찬으로 나아갑니다. 이 성찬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 용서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피 흘리고 살 찢긴 이유는 너희를 용서하고 너희의 죄를 사하기 위함이다. 언제든지 내 앞에 나오렴. 너희를 용서하고 다시금 너희 인생 가운데 새날을 허락할 것이다. 이 성찬을 받을 때마다 이 성찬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용서의 메시지를 잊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의 잔을 받습니다. 용서의 떡을 먹습니다. 이제 이 잔을 마시고 이 떡을 먹는 우리의 인생이 세상 속에서 용서를 강물처럼 흘려보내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처럼 살게 하시고 주님처럼 죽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형상이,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찬으로 초대하신 주님, 이 성찬이 우리의 삶에 날마다 기억되어지게 하시고 이 성찬을 받은 그 믿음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